충격 속보. 당신이 사랑했던 그 이름, 이호테우가 결국 해체합니다. 마지막 무대가 끝나도 차마 떠나지 못했던 멤버들. 그들의 마지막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Voyage to Unknown이라는 특별한 슬로건과 함께 데뷔 초부터 독보적인 콘셉트와 실력으로 팬심을 사로잡았던 이호테우. 환상적인 퍼포먼스와 중독성 있는 멜로디의 스타라이트로 음원 차트를 휩쓸었죠. 하지만 그들의 항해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멈춰섰습니다. 지난 13일 소속사 EFG뮤직은 멤버 미나의 졸업과 함께 이호테우의 전속 계약이 전면 종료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어 16일에는 멤버 나나와 소속 밴드 하이잭 HIJK의 계약 해지 소식까지 더해지며 사실상 회사의 존속 여부까지 불투명해졌는데요. 한때 미지로의 항해를 외치며 출발했던 이호테우의 항해는 끝내 도착지 없이 막을 내린 셈입니다. 팬들에게는 너무나 갑작스럽고 안타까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EFG뮤직 측은 이번 계약 종료에 대해 각자의 아티스트로서 방향성과 감정적 안전을 고려해 계약을 정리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멤버 미나는 졸업을 결정한 후 활동 계정을 바로 비활성화하며 조용히 팬들과 작별했죠. 현재 회사에는 대표도 부재 중이며 운영 정리는 실무진 중심으로 법률 자문을 거쳐 단계적으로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이호테우라는 이름이 지워지는 순간 멤버들이 가장 먼저 선택한 건 어쩌면 감정의 회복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소속사는 계약은 종료됐지만 예정됐던 라이브 등은 협의된 범위에서 두 사람의 의사를 존중해 지원하겠다고 마무리 절차를 밝혔습니다. 굿즈와 앨범 특전권, 이벤트 관련 환불 및 정산도 차주 공지될 예정이라고 하니 팬들은 소속사의 공지를 기다려주세요. 그들이 떠나는 방식은 조용했지만 팬들의 기억은 그들보다 먼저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마지막 항해를 마친 이호테우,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며 팬들의 기억 속에 영원히 빛나기를 바랍니다.